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동원사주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 오셨어요, 손님이. 그래가지고 지금 손님을 모셔놓고 실제로 감명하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는 겁니다. 무진의 기미의 경호의 무자시에 태어난 여명 37세가 되겠습니다. 3대운 13, 23, 33, 3 이렇게 쭉 간다는 얘기죠. 자, 이 사주를 우리가 자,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보자고요. 없죠. 목이 없습니다. 이렇게. 화는요. 화는 하나가 있네요. 오화가 여기 하나 있죠. 그 다음에 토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네요. 토가 굉장히 많습니다. 금은요. 금은 경금이 하나 있네요. 수는요. 자수가 하나 있네요. 그래서 사주가 목화토 금수로 돼 있다. 그러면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그려보면, 자, 이 사람은 금일간으로 태어난 거죠. 그러면 경금으로 태어난 사람은 법 없이도 사는 거예요. 자, 이 사람은 의리의 화신인 거야. 의리 있죠?
네. <laughs>
한 번 간 데는 끝까지 가는 거야. 그 사람이 나한테 배반하지 않는 한. 그러니까 남자를 사귀어도 어떻게 사귄다는 거야? 그 새끼가 나를 배반하지 않는 한 끝까지 가는 거야. 의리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경금은요, 순수해요. 착해요. 법 없이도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경금의 특징이 있는데, 경금은 독수리예요. 독수리는 저 하늘 위에 우리 지상으로부터 2km에서 3km 떨어진 거기서 날개를 쫙 펴가지고 날아다니잖아요. 유영을 하잖아. 걔가 지상의 먹이를 발견하게 되면 뭐 토끼나 꿩이라든가 이런 거를 발견하게 되면 200km, 300km를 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속도로 쏜다고. 그래서 그 설치를 딱 잡아가지고 올라가잖아요. 그게 경금이야. 그게 성이시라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목표 지향적이라는 거예요.
어,
한 번 목표물을 봤다면 어때? 안 놓친다는 거야. 자, 고스톱 치세요?
잘안 쳐.
자, 고스톱 친다 이거야. 아니면 어떤 게임을 한다 이거야. 그 사람이 여기 몰입해. 몰입한다고요. 거기에 왜? 200km, 300km를 내려온다는 얘기는 이 좌우가 보여요, 안 보여요? 하나의 목표만 보고 내려오잖아. 그래서 이 사람은 일단 고 들어가면 쓰리고 들어가는 거야. 못 먹어도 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달라요. 게임했을 때와의 평범하게 대화했을 때하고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놀래. 야, 너는 왜 게임만 하면 달라지냐? 그게 목표 지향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경금의 장점이 있어. 경금은요, 사과, 배, 감, 고구마 이런 걸 고르라 그러면 잘 골라요. 그런데 만약에 콩, 그 다음에 뭐 팥, 그 다음에 땅콩, 그 다음에 뭐 있어 작은 거, 하여튼 쬐끄만 것들을 섞어놓고 고르라면 이분은 안 합니다. 못 하신다고요. 할 수가 없다고. 나가버려. 나 못해. 그러니까 이 얘기를 풀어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경금일간의 특징이 뭐다? 팀장급들은 관리한다는 거야. 조문에게는 관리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말이 서야 되는 거야. 내가 얘기했을 때 알아들어야지 그런 사람들을 관리를 잘한다는 거야. 만약에 제가 사장이라면 경금일간이 왔어. 어느 부서에 투입해야 된다는 거야. 큼직큼직한 거. QC를 한다 그러면 그 잡아내는 것들을, 그 하자 있는 물건을 잡아내는 작은 게 대해서 못 한다는 거야. 커야 돼, 그게. 이 경금은 뭐냐면 마무리예요, 마무리. 자, 우리가 이렇게 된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가 목이고 여기가 화고 여기가 금이고 여기가 수란 말이죠. 중간에 이렇게 토가 있는데 나는 목을 지나서 화를 지나서 금에 와 있단 말이에요. 가을이란 말이에요. 숙살지기란 말이야. 가을에는 모든 걸 죽이는 거야. 도끼야, 이 사람이. 단칼에 잘라낸다. 이 사람은 혁신의 인자예요. 자, 이 사람이 봄에 씨를 심으려면요, 겨울에요. 겨울을 지나야 되는 거야. 자, 올 가을에 수확을 했어. 그러면은 혹시 시골에 가보면은요, 그 시렁이라고 그러는데 그 선반이라고 그러잖아. 이런 그 기둥에다가 옥수수 걸어놓은 거 봤어요?
네.
그게 왜 그러는 줄 알아요? 그 옥수수가 겨울을 나면서요, 바싹 마른다. 그게 뭐냐면 수분을 다 빼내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핵이 살아있다고. 그 작은 알갱이에. 그 핵이 이 겨울을 지나면서 바싹 줄어든 상태에서 이 입춘이 됐을 때 그게 땅이 막 지분지분 하잖아요. 거기 넣어놓으면 그게 발화가 되는 거지. 그래서 목에 지나서 화를 지나서 금으로 왔다는 거야. 자, 내가 올해 씨앗을 수확해서 올 겨울을 지나서 내년 봄에 심어가지고 다시 여름을 지나서 다시 수확을 했다고요. 이 사람이 내가 올해 심어서 났잖아. 그러면 이게 내년에 나는 거잖아. 내년 가을에 이때쯤. 그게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다르지. 똑같은 씨를 심었지만 그 씨가 작년의 씨하고 올해 씨하고 다르잖아.
어, 다르죠. 다르죠.
그래서 이 사람은 혁신의 인자란 말이에요.
아,
개혁하려는 성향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야. 개혁 성향이 강하다고. 그래서 이 사람은 편지를 쓰다가 어떻다?
쫙 써나가다가 끝에 한 자 잘못 찢어버리고 다시 쓰는 거예요. 그거 고치지 않는다고. 그래서 혁신의 아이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무리 투수란 말이야. 그러면 야구에서 투수가 있어. 9회 말이야. 마무리 투수는 누구를 내보내야 돼? 금일간을 내보내야 된다 이거야. 그래야지 마무리를 한다는 얘기예요. 잘하지. 얘를 만약에 목을 갖다 던지게 하면 얘는 잘하는 애잖아. 기분파란 말이야. 그냥 던져버리는 거지. 화는 지 맘대로 던지는 거 아니야. 금은 차분하죠. 그래서 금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의리다, 의리. 그러니까 이렇게 이 의자 있죠. 의리의 화신이야. 의리의 화신이다. 또 경금일간의 특징, 피부가 하얗다는 거예요. 피부 하얗죠?
아니, 저 꼬만데.
그래? 알 수가 있나? 자, 어디가 하얗다. 속은 하얗다고 나오는 거예요. 경금이 흰색이라서 그래요. 그래, 다, 가을에는 다 희잖아. 그래서 화이트하우스를 어디라 그래요? 백악관이죠? 그러니까 경금이 거기란 말이에요. 미국이 그래서 경신이에요. 이렇게 경신의 나라다. 우리나라는 갑인의 나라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맨날 인신충하잖아. 싸우잖아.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서로 발전적인 방향으로 가면 돼요. 아무튼 경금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이 경금이 신강이냐 신약이냐를 봤을 때, 그러면 신강 신약은 뭐냐면 이 사람이 기가 세냐 안 세냐를 보는 거예요. 기가 센 여자냐 약한 여자냐 봤더니 무지하게 세다. 왜 세냐? 자, 이 금이 여기는 한 개밖에 없어요. 근데 토가 몇 개가 있어요? 5개가 있잖아. 이 토라고 하는 것은요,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 토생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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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토생금 하고 있는 거예요. 5번이나 나를 도와주고 있잖아. 이게 누구야? 여기서는 우리 엄마예요. 여기서는 이 사람이 공부야. 공부 좀 하셨어요?
못하진 않았죠.
공부 좀 했다고 나온다. 이게 토가 책가방이에요.
아,
이게 자기 책이야. 이게 자격증이야. 자격증 좀 있어요?
좀 있죠.
그래, 있다. 있다고 나온다. 그래서 이 사람은 내가 자체가 금이 많은 게 아니에요. 내가 금이 이렇게 여기 많은 게 아니야. 금이 이렇게 내가 5개가 있으면 내가 센 거야. 내 스스로 센 거야. 그걸 자강이라고. 이거는 누군가 나를 도와줘서 세진 거야. 그러니까 엄마를 떠나서 살 수가 없었겠죠. 어려서 엄마의 사랑이 지독했다고 나온다. 그런데 내가 다 크게 되면은요, 엄마 내가 알아서 할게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은 어떻다? 엄마 도움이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안 필요한 거야. 이제 이 사람은 다 큰 거야. 어렸을 때나 이렇게 인성이에요. 이게 인성이라는 게 뭐냐면 내 집도 돼요. 이게 내 사고력도 돼요. 이게 나의 안전 브레이크도 돼요. 자, 이 사람이 말하기 전에 이게 내 말인데, 여기서 이게 내 행동인데, 이 사람은 생각이 깊고 깊은 사람이라고 나오네. 생각이 깊으셔. 어떤 행동을 함에 있어서 5번이나 생각한 다음에 움직인대. 그러면 주식을 사야 된다고 가정해보자. 제때 산다 못 산다? 그래. 이게 그거야. 이게 토가 여기를 치는 거예요. 토가 많으면 토는 반드시 수를 치게 돼 있어요. 이게 토잖아. 그러니까 수를 친단 말이야. 여기서 수는 뭐다? 이게 내 자식이다. 임신했을 때 이 토운이 들어오게 되면 이게서 유산낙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 갖기가 만만치 않다고 나와요. 자식 갖기가. 결혼하셨어요?
네.
어때? 자식 있어요?
네.
그럼 다행이잖아. 그러면 자식을 가졌을 때 몸조심을 엄청 했어야 되는 거야. 몸조심을 애지중지해야 된단 말이에요. 왜? 토가 수가 오면은 토라고 하는 것은 수의 흐름을 막게 돼 있어요. 왜? 이 수를 갖다가 모았다가 나중에 별도의 용도로 쓰려고 하는 말이지. 그래서 이 토가 많게 되면 토생금도 받는데 일로 해주다가 넘치니까 이게 수를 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수가 뭐냐면 나한테는 내 자식도 돼요. 여기서는. 근데 이게 내 손발도 되는 거야. 내 손발도 돼. 내가 나가는 방향이야. 나의 진로야. 나의 표현이야. 그거를 못하게 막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솔직히 남편하고 싸울 때 이 말을 했어야 되는 거야. 못하는 거야. 참고. 그러면 남편하고 내가 싸울 때 여기서 화가 남편이에요. 이렇게 화가 남편이란 말이야. 내 화 남편이 여기서 있죠. 화가 한 개. 한 개 있단 말이에요. 오화. 오화가 여기 있는데 이 오화의 남편을 두었어. 남편이 오화면 말이란 말이에요. 12지 중에서 말이 가장 몸매가 좋아요. 남편 몸매 좋아요? 네?
네, 네, 날씨.
내 남편이다.
아,
내 남편인데 어떻게 하고 있다. 이 사람이 여기 이렇게 사도 이렇게 같이 있네. 그러면 이게 화국을 짜고 있어요. 그러면 이 화국을 짜고 있다는 이 경금이 관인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여기에 화가 투관되지는 않았어요. 그러면 내가 직장을 유명한 직장에 다니진 않지만 그래도 괜찮은 직장에 다니고 있다고 나오네요. 천간에 드러나면, 화가 천간에 드러났다 그러면은 알아주는 직장에 다니는 거야. 뭐 삼성이라든가 현대라든가 한화라든가 아니면 국영기업체에 다녀요. 근데 화가 천간에 떠 있지 않았어요. 이 천간에 떠 있다는 얘기는 자랑할 만한 데 다니는 거야. 그런데 천간에는 없어. 지지에 있잖아요. 근데 지지에서 화국을 짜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내가 그래도 괜찮은 직장에 다니고 있다. 근데 화생토에서 토생금을 받고 있어. 이분 직장에서 인정받는 사람이다. 인정받죠? 이게 이 화가 이렇게 화생토에서 토생금을 하고 있어요. 남편이 나를 도와준다고 나오네요. 이 남편의 화가 화생토에서 토생금을 한다. 근데 화가 금을 녹인다? 여기서는요, 내가 남편 말들 잘 들을 수밖에 없다고 나오네요. 남편 말 잘 듣죠?
잘 들을 때도 있고.
이게 화가 남편이야. 근데 화국을 짜고 있어. 자, 근데 나는 요렇게 여기 보면은요, 요렇게 좌우충을 하고 있어요. 자, 말은요, 쥐 굉장히 싫어하실 거예요. 쥐 싫어하죠?
쥐 너무 싫어하죠. 네.
말은 서서 자잖아요. 서서 탁 이렇게 잔다고.
네.
그런데 천장에서요, 쥐가 찍 소리 내잖아. 그러면 그 마구간을 튀쳐나가는 게 말이에요. 좌우충을 하고 있습니다. 쥐를 제일 싫어하는구나. 쥐를 제일 싫어하는데, 근데 여기 이게 보면은 금성수 내 자식이야. 자식과의 관계가 그렇다고 나와요. 자식과의, 지금 나는 말인데 자식하고의 관계가 나하고 좌우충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쉽게 생각, 이렇게 서로 발전적인 관계로 가시면 돼요. 이게 나쁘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엄마 잘 되라고 아들이 충고하는 거고, 또 엄마가 자식한테 잘 되라고 충고하는 거. 지금 어리잖아. 지금 어리기 때문에 지금은 모르잖아, 얘가. 하지만 나중에 고등학생이 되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내 보내.
아,
너 알아서 돈 벌어서 대학 가라. 그때쯤, 지금 몇 살이에요?
지금 아직도 3살.
그래. 그러면 그때쯤에는 저는 대학교도 무상으로 다 하지 않을까 싶어요. 국가에서 다 해준다. 그러니까 그때는 이게 좌우충 때리면은, 예, 얘는 밤 11시에서 쉽게 해서 1시 사이고, 얘는 낮 11시에서 1시 사이에요. 낮과 밤이 충돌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나는 낮이고 자식은 밤이란 말이야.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가 또 내 남편이야. 이 내 사주니까 이 전체가 내 사주인데 내 남편하고 자식하고 좌우충이야. 자, 자식이 울면 남편은 나가버리는 거야. 역학자들이 좌우충되면 못 산다고 얘기하는 천만에 그렇지 않아요. 서로 이렇게 약진시키는 거야. 서로 엄마가 이 자식한테 어떻게 한다? 말을 한마디라도 encourage라고 그러잖아. 용기를 주는 말을 해주는 거야. 그런 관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이렇게 토가 많은 사람, 인성이 많은 사람의 특징이 뭐라는 거예요? 생각이 많고 이게 책이기 때문에, 자, 이 사람은 행동하기 전에 먼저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니까 실수가 없겠죠. 반대로 이게 많아, 이게 적어, 이 사람 행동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후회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그렇다 안 그렇다? 그런 일이 없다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신중한 모습이죠. 인수가 있다는 얘기는 참는 거야. 많이 참는 거야. 이게 생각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인수가 있다는 얘기는 코너를 돌 때 브레이크를 밟고 도는 거야. 인수가 없으면 그냥 돌아버려. 80km. 그러니까 뒤집어지지. 그래서 인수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많은 사람의, 자, 인수가 있다는 얘기는 옷도 있고 집도 있고 다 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수가 많다는 얘기는 비빌 언덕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일단은 이 토가 많은 게 문제가 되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발복되려면 도대체 언제 발복되느냐 이거야. 일단은 이게 오는 게 1번이에요. 1번. 목운이 와야지 1번이 발복된다고 나옵니다. 목운이 무조건 와야 돼요. 목운이 오던가, 그죠? 아니면 수운이라도 와야 돼요. 0살에서 몇 살까지예요? 22살까지네요. 여기 23살 바뀌잖아. 20 화운에 있었다는 거야. 여기 있었다는 거야, 여기. 자, 이분이 지금 화운에 있었다는 건 이게 관이에요, 관. 여기 관운에 탔다는 거야. 관운을 탔다는 얘기 뭐냐면 이분이 공부를 눈치 봐가면서 했다는 거야. 자, 아버지 눈치 보고 엄마 눈치 보고 오빠 눈치 보고 이렇게 눈치 봐가면서 약간의 억압 속에서 숙제 안 하면 큰일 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요, 기숙사에서 공부할 수도 있어요.
공부하실 때, 대학교 다닐 때 혹시 기숙사에서 했어요?
어, 네, 잠깐.
그렇다고 나오네요.
음,
예. 이게 관이라는 게 뭐냐면 울타리야. 그 울타리 속에서 내가 공부하는 거예요. 자유롭지가 못해. 이게 관이 거기에 있었다고 나옵니다. 예. 그래서 내가 화생토 토생금으로 갔으니까 공부 열심히 했잖아요. 공부 열심히 했다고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이분이 지나가는 게 여기 목운이 들어와 있죠. 이게 30년이에요. 그러면 23살에서 몇 살 때까지냐? 23살에서 52살 때까지 30년이죠. 자, 30년 동안 이분이 목운이 들어와 있네요. 자, 좋다 안 좋다?
좋다.
좋다고 나오잖아요. 인성이 많아서 내가 힘든 거예요. 자, 인성이 이 토가 많다는 얘기는 이 토는 토생금 토생금 해주고 있는데, 그죠? 해주고 있는 나는 뭐다? 내가 이 금이 매금되는 상황에 매금, 덤프트럭이 토로 나를 갖다 덮는 현상인데 목이 들어오면 목극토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 짓을 못하게 한다고. 덤프트럭이 나를 덮게 나의 흔적을 덮어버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땅속에 묻혀버리는 건데 그걸 못하게 막는 운이 가장 좋단 말이야. 거기 들어와 있다는 거잖아. 지금. 언제까지 좋다는 거야? 52세까지. 왜 좋으냐면 여기도 목이에요. 여기도 목이에요. 여기도 목이고 여기도 목이에요. 그러면은 목이 들어오는데 힘있게 들어온다는 거야. 자, 이 사람한테는요, 이 목이 돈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여기를 디테일하게 보면요, 여기가 23, 이게 화란 말이에요. 엄밀하게 보면은 자, 23, 24, 25, 26, 27살까지네요. 여기가. 자, 병화라는 관에 들어갔다고 나오네요. 여기가 직장이란 말이에요. 화가 관이란 말이야. 직장 그때 들어갔죠?
어, 네.
꽤 유명한 데 들어가셨네요. 태양 같은 데 들어갔대. 저 우주의 태양이 병화예요. 거기에 그런 직장을 들어갔대. 여기서 이 사람 뭐야? 굉장히 좋았다고 나오네요. 이때가 꽃피는 봄날이었다고 나오네요.
맞아요.
예, 엄청 좋았다고 나오네요. 예. 자, 여기 들어가서 이 화가 또 누구냐? 남자야.
어,
남자도 만났다고 나오네요.
그쵸.
남자가 들어왔어요. 요거는 뭐냐면 여기는요, 얘는 목도 됐다가 토도 됐다, 수도 됐다 그래요. 이게 용이에요. 요 진이, 이놈의 진이 용이란 말입니다. 진은 용이잖아. 용은 우리가 변화무쌍하다고 그러죠.
우리 알고 있는 이런 용은 변화무쌍해요. 그러면 여기서 몇 살 때? 28살 때, 여기에 32살까지 이 사람이 좀 변화무쌍하게 살았다고 나오네요. 변화가 많았다. 이게 지는요, 그 용이 12띠를 다 갖고 있는 게 용이에요. 뭐 원숭이도 있고 12지지가 자축인묘 진사미 신유술에서 그 12개의 띠를 갖고 있는 게 용인데, 거기에 대주도 있고요, 호랑이 발톱도 있고요, 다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용이 그래서 다채로운 변화를 일으켰다. 여기서 변화무쌍한, 여기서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를 경험했다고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분이 37세잖아요. 그러면 여기 들어와 있단 말입니다. 여기가 33세에서 여기가 42세까지잖아요. 여기가 한 개 10년짜리니까. 그러면 딱 목운에 들어와 있네요. 지금 목운에 들어와 있으니까 일단 나는 어때? 재대운을 찾대. 재대운. 그러면 재대운이 이번에 언제까지야? 52세까지란 말이야. 20년 동안 짱짱하게 들어와 있죠. 그러면 돈을 번다 안 번다? 돈 번다고 나오네요. 적어도요, 이 사람이 이 금일간 중에서 지금 이 사주에서 여기에 진정의 을목도 있고 여기도 을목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다 돈인데, 자, 이분이 아파트 한 채는 있다고 나온다. 아파트 있죠? 네, 아파트 있네. 아파트를 갖고 있다. 일찍 가졌다고 나옵니다. 아파트를. 이게 초년, 중년, 장년, 말년이잖아. 예, 그렇게 나오고. 아무튼 이 지금 재대운이 들어와 있다는 얘기는 일단 돈을 벌어요. 신강이든 신약이든 내가 기가 세든 기가 약하든 상관없어. 일단 재대운에 들어왔다는 거야. 목이 나한테는 돈인데 쫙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 후반부터 여기 있잖아요. 요 후반부터 여기서부터 내가 돈을 좀 만지고 사는 겁니다. 재적인 활동이 훨씬 더 좋아졌다고요. 이때는 뭐야? 내가 공부했을 때잖아. 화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거 사주는 절대 못 쓰게 해요. 그 사람이 정확하게만 공부했다 그러면 어디 가도 똑같은 얘기 나와야 돼. 52세까지 내가 평생 먹을 돈을 벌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엔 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분이 여기 왔는데, 자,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냐? 재대운 탄 건 맞단 말이야. 돈 벌고 사는 건 맞단 말이야. 재적인 활동이 좋은 건 맞아. 근데 여기가 이게 뭐냐면 33살에서 37살까지 을경합을 하고 있네. 재합을 하고 있단 말이야. 재합. 재가 나한테 합해서 들어왔다고요. 을경합을 해서 금으로 변했는데 그게 내 거가 된 거야, 돈이.
여기 들어오니까 묘진해가 되고 또 이게 오묘파가 되고, 올해가 갑진년 2024년, 작년 2024년 계묘년, 작년에 내 돈으로 남편 갖다가 도와줬다고 나오는데 좀 다툼이 있었다고 나와요.
같이. 아,
다툼. 예, 왜냐면 봐요. 남편은 화예요. 나는 목이에요. 근데 목생활을 해줬다고 이렇게 말려서 떼야 되잖아. 그러면 나무가 들어가서 습목이 들어가면 연기 나죠. 마른 나무가 들어가서 활활 타지만 이건 습목을 넣었으니까 내가 남편 도와주긴 도와줬는데 이 사람이 봤을 때는 연기만 나는 습목을 넣어줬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운이 작년에 어떻다는 거예요. 그런 현상이 벌어졌구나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작년에 그랬네요. 예, 그 다음에 계수가 들어왔잖아. 수가 들어오면요, 여기 이 토들이요, 이걸 못 잡아먹어서 안 자란다고요. 나한테는 이 수가 뭐냐면 내 일이란 말이야. 내 일을 못 들어게끔 치고 있잖아요. 저 많은 토들이.
아,
내 손발을 못 들게끔. 그러면 내가 작년에 쉬었습니까?
아니요.
약간 일에 차질이 있다고 나와요.
일했어요. 일을, 맞아요.
예.
안 좋았어.
내 뜻대로 안 됐다고 나온단 말이야.
맞아요.
이게 무기합을 해서 화로 변해서 나를 갖다가 굉장히 성가시겠다고 나와요. 얘가 무토 이게 만나면은 무기합을 해서 화로 변해요. 화는 관성이잖아. 관성은 나를 힘들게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직장에서 이때도 왕따 당할 수도 있고요. 따돌림 당할 수도 있고요. 상사로부터 찐빠를 먹을 수도 있고 지청구를 듣는 것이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상사 때문에 힘들었어요.
그래, 힘들었다고 나온다.
네.
예. 그래서 수가 들어오게 되면 그런 현상이 벌어진다. 그 다음에 이 계수가요, 경금에 들어오게 되면요, 뭐가 나쁘냐면 장이 안 좋아져요.
장 안 좋아.
장이 안 좋아, 장이. 장에 녹이 스는 거예요. 계수가 들어오면. 왜냐면 이게 내가 철이란 말이에요, 철. 혹시 지하철 공사할 때 H빔 박는 거 봤죠?
네네.
그거 이렇게 이런 노천에 막 싸놓잖아. 그럼 비가 온단 말이야. 그게 어떻게 돼? 녹슬죠. 내가 작년에 장에 그런 녹슬 현상이 있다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작년에 장애 문제가 있었겠구나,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또 금은 기관지야. 기관지 문제, 저게, 예.
기관지 약하지.
그렇게 되면 기관지에 문제가 생긴다고 나온단 말이에요. 또 이렇게 토가 많죠. 토가 많으면 이 수를 때린단 말이에요. 이번은 100% 건성 피부란 말이죠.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건 뭐 말할 수 없는 거야. 왜냐면 이 많은 토가 얘는 심리 밖에 수도 끌어와요. 여기다가 물을 부어봐요. 이 많은 토에다가 토가 지금 바싹 말라 있잖아요. 쩍쩍 갈라져서 물을 부으면 더 벌어져요. 계속 부어야 오므라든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수가 말라가는 형상이잖아. 그러면 내가 100% 수가 말라가니까 수가 말라가면 건성 피부다. 그러면은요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발 뒤꿈치가 갈라집니다. 그러니까 보습제 바르시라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수는 여성의 기관이다. 여기가. 거기가 어떻다는 거예요? 건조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이렇게 나오고, 토생금 했어. 토생금 했으면 내가 식신인데 이 계수가 들어와서 내 식신이 다 무기합돼서 화로 돌변해 가지고 나를 힘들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이 힘들었구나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